첫 렌즈 교환형 프리미엄 카메라 X-Pro1도 미러리스 신제품 출시는 그 의미를.
후지필름이 2012년 X-Pro1을 내세워 미러리스 카메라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후지필름은 2월 14일 소공동 조선호텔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전략 모델 X-Pro1과 XS1을 발표했습니다. 후지필름 X-Pro1은 APS-C 타입의 X-Trans CMOS 이미지 센서를 장착했습니다. 이 이미지 센서는 필름 배열에 착안해 모아레 그리고 위색을 최소화하고 해상력은 극한까지 끌어올린 것이 특징입니다. 이와 함께 후지필름 X-Pro1은 전자식 뷰파인더와 광학식 뷰파인더의 장점을 모은 하이브리드 뷰파인더, 3인치 123만 화소 LCD와 full HD 동영상 촬영 기능으로 무장했습니다. 본체는 블랙 컬러를 기반으로 cutting edge 디자인을 적용해 클래식 카메라의 멋을 살려냈습니다. 후지필름은 X-Pro1과 함께 전용 XF 렌즈군 3종을 공개했습니다. 함께 발표된 단렌즈는 18mm, 35mm, 60mm 세 종류로 고화질을 추구하는 전문 사용자들을 위해 단렌즈군을 우선 출시하고 이후 다양한 렌즈, 특히 표준 줌 렌즈 역시 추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X-Pro1은 저희 프로 유저층뿐만이 아니라 스타일을 원하는 그런 고객들에게도 상당히 어필할 수 있는 제품으로 저희가 2012년도 미러리스 시장에서 8.4% 정도, 8.4%의 MS를 가져가려고 지금 노력을.
이날 행사장에서 후지필름은 미러리스 카메라 X-Pro1과 함께 하이엔드 콤팩트 카메라 XS1을 함께 발표했습니다. 후지필름 XS1은 하이엔드 디지털 카메라답게 강력한 수동 기능을 지원합니다. 고배율 줌 렌즈와 함께 흔들림 보정 기능도 지니고 있으며 tilt LCD를 통해 다양한 구도에서의 촬영이 가능합니다. EXR 이미지 프로 센서는 세 가지의 EXR 모드를 통해 탁월한 화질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이날 후지필름 X 시리즈 발표회에는 디자이너 장광효 씨의 패션쇼가 함께 진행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전략 모델 X-Pro1으로 미러리스 카메라 시장에 진출한 후지필름. 후지필름의 전략은 고급 사용자들을 위한 프리미엄 디지털 카메라를 선보이는 것입니다. 후지필름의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미디어잇 차주경입니다.